안녕하세요. 킹코끼리 부동산입니다. 오늘 제가 촬영 나와 있는 곳은 청주 용암동의 동남지구에 촬영 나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곳이 이제 동남지구 메인 상권이고요. 모든 상가들이 다 밀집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오늘 촬영할 물건은 사 층짜리 상가주택으로 이제 이 큰 길에서 바로 한 블럭만 들어가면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건물이 오늘 촬영할 물건이고요. 이제 일 층은 상가, 이 층은 투룸 두 개, 삼 층 투룸 두 개, 사 층 주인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층 상가 삼십 평인데 지금 현재 분할해가지고 칸으로 나뉘어져 있고요. 이천에 백이십만 원, 이천에 백만 원에 임대 중에 있습니다. 대지는 칠십이 평, 건평 사십이 평, 연면적 백사십삼 평입니다. 준공 연도는 이십이 년도고요. 네, 이제 건물 내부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층에 투룸 두 개 호실 이천에 팔십만 원에 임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 삼 층도 투룸 두 개 호실이며 구천에 삼십오만 원, 일억 이천에 십오만 원에 임대 중에 있습니다. 사 층 주인세대이며 주인세대 현재 주인분 직접 거주 중에 계십니다. 주인세대 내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계단으로도 옥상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이 아까 내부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던 그 다락 공간입니다. 해당 건물 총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용암동 동남지구에 위치해 있고요. 매매가 십오억 오천, 이십이 년도 준공난 건물입니다. 대지 칠십이 평, 건평 사십이 평, 연면적 백사십삼 평입니다. 일 층에 상가 두 칸, 이천에 백이십만 원, 이천에 백만 원 임대 중에 있고요. 이 층은 투룸 두 개, 이천에 팔십만 원씩 임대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삼 층 투룸 두 개, 구천에 삼십오만 원, 그리고 일억 이천에 십오만 원에 임대 중에 있습니다. 주인 세대는 현재 주인분 직접 거주 중이십니다.
융자는 현재 칠억 들어가 있고 현재 주인세대 주인분 거주 중이시기 때문에 수익률이 조금 떨어지는데 주인세대 임대 시 팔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낼 수 있습니다. 동남지구 같은 경우에는 임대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곳이고 임대 걱정 없이 임대 사업을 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유선문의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